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여러분들과 늘 함께 달봉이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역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해가 뜨기 전 동틀 무렵이죠. 가장 없습니다. 자, 그 어둠, 지금 그 어둠의 터널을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자, 역시 그 러시아발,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바이든 대통령은 전쟁은 시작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여러분 원자재 값도 상승을 할 수 있고 대외적인 악재는 아직까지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곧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자, 주가 바닥을 칠 만큼 쳤고 앞으로 2차 파동도 2차 급락도 온다는 얘기는 있지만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저는 사실상 그렇게 공포는 사실상 벌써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새벽이죠. 그 어둠의 터널을 서서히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제 제가 못다한 얘기인데, 어쩌면 삼성전자가 대박이 날 수가 있는 게 물론 파운드리입니다. 일단 제가 이 얘기부터 먼저 드리고 어제 약간 못다한 얘기를 첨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TSMC 그 최첨단 공정이죠. 3나노 공정 차질을 빚는다는 걸 제가 섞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해외 언론에서 나온 건데, 일단 TSMC의 삼성전자는 GAA 공정으로 3나노 공정, 물론 상반기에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TSMC 역시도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을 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TSMC의 그 3나노 첫 고객은 인텔과 그리고 애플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중요한 건 지금 TSMC가 기존의 그 3나노 그 라인 물량을 받아놨다는 말은 이게 순조롭게 돼야만 정상적으로 이 거대 고객으로부터 수주를 받아서 양산이 되겠죠. 근데 수율이 그다지 좋지 못한 게 태클을 걸기 시작하면 사실상 지금 3나노 인텔 거도 받아놨다고 하지만 그 물량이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거는 이타임즈에서 얘기가 나온 거 보면 규모가 우리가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대단한 양을 아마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인텔이 2023년 차세대 그래픽 처리 장치인 GPU죠. GPU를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3나노 공정에서 TSMC하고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협력이 정상적으로 간다면 TSMC의 3나노 공정을 통해서 반도체가 생산이 될 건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3나노 공정이 차질을 빚기 시작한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지금 TSMC가 지금 3나노 공정으로 차질을 빚는다면 5나노, 4나노 이렇게 라인이 순차적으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저희는 뭐 그렇게 되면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인텔의 그 대규모 물량, 그리고 기존의 애플이죠. 애플의 최대 고객이지만 애플도 차질이 생기고, 그리고 차후 AMD죠. AMD도 지금 중앙처리장치 CPU 계획에 차질을 빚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참 이상한 게 TSMC 고객은 인텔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인텔과 AMD 역시 TSMC 고객입니다. 그런데 내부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지금 인텔이죠. 인텔과 AMD는 또 경쟁 관계입니다. 이 두 업체가 지금 TSMC의 3나노 공정으로 지금 제품을 양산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지금 만약에 수율 자체가 문제가 발생하면 이 두 업체 중에 아니면 뭐 크게 본다면 애플과 인텔 그리고 AMD 얘 세네를 세 개 업체에서 지금 3나노 공정 수율이 문제가 발생한다면 어느 하나는 또 누구한테는 좀 어느 정도 물량을 할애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뭐 물론 100% 할애를 하고 들어가는 뭐 수혜를 받는 업체도 있을 거고 튕겨나가는 업체도 있겠죠. 그리고 의지와 상관없이 최첨단 공정 3나노가 아닌 4나노, 5나노 이렇게 뒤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뭐 TSMC를 어떻게 보면 이 거대 고객들을 보면 TSMC는 그동안 강점이 수율입니다. 수율. 핀펫 공정의 수율로서 삼성전자하고 비교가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 수율이 지금 3나노에서 차질이 본격적으로 발생을 한다면 그 차질, 기술력, 이 모든 신뢰가 어느 정도 좀 약간 이 고객들한테 신뢰가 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로도 우리가 해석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차선책으로 뭐 삼성전자 쪽으로 그 물량이 넘어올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이 기회가 상당한 전환점의 계기가 될 겁니다. 물론 기술이 어느 정도 안전 궤도에 들어서야만 이러한 물량을 하나씩 하나씩 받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상반기에 GA 공정이죠. 물론 TSMC는 핀펫, 삼성전자는 GA 공정. 물론 GA 공정이 핀펫보다는 낫다는 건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수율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받쳐주고 TSMC가 시나리오가 3나노의 공정 차질이 어느 정도 예상보다 좀 심각할 정도로 나타난다면 삼성전자 쪽으로는 상당한 유리하게 입장이 선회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3나노 공정 그냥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아이고 TSMC 내부적으로는 뭐 수율 여전히 어느 정도 뭐 문제는 없다는 식으로 뉘앙스를 풍기지만 지금 언론에서 계속 얘기 나오는 거는 우리가 한번 바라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 왜냐하면 제가 그 대만이죠. 21일 날 얘기가 나온 거였는데 대만 매체 그 디지타임즈입니다. 디지타임즈는 한마디로 TSMC에 상당히 유리한 그런 언론 매체인데 대만 매체인 디지타임즈에서 TSMC 3나노 반도체 수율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얘기가 우리가 예사롭게 그냥 넘겨 짚을 문제는 아닙니다. TSMC가 지금 이달 말부터 사실상 올해 대만에서 3나노 공정 생산 라인을 가동을 만약에 하고, 그리고 7월부터 3나노 기술이 적용된 그 인텔이나 애플 이 물량을 받아놓은 게 있다고 했죠. 본격적으로 양산을 한다고 했는데, 하지만 그 TSMC가 지금같이 지금 3나노의 수율이나 이런 게 공정의 차질을 빚기 시작한다면 지금 월 양산 목표를 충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파운드리 고객사, 이 고객사들이 기존 3나노가 아닌 4나노에서 5나노 이 공정을 뭐 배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뭐 엔비디아도 지금 연내 출시 예정이 지금 GPU, 이 지포스 RTX 40입니다. 이거 역시도 지금 생산하는데 이것도 뭐 지금 약간 차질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기존에 뭐 삼성전자는 RTX 시리즈를 지금 엔비디아 쪽으로 뭐 작년에 여러분한테 얘기를 해드렸지만 삼성전자도 일전에 한번 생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지금 향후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초미세 공정의 최첨단 공정으로 인한 이 핵심 칩들을 지금 계속해서 수요가 지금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정상적으로 양산을 해내고, 그리고 TSMC가 지금 차질을 빈다면 이런 거대 고객사들은 분명히 삼성전자 쪽으로 이번을 계기로 해서 삼성전자 쪽으로 좀 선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계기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와 TSMC 실제 3나노 공정으로 해서 지금 반도체 양산이 지금 정확한 시점입니다. 정확한 시점이 정상적으로 삼성전자가 상반기에 나오고 TSMC가 하반기에 나오지 못한다면 삼성전자 쪽으로서는 진짜 한마디로 대박의 도화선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물론 해외 매체에서 인텔이나 뭐 지금 애플 이런 3나노 공정을 뭐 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솔직히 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부럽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부럽지만 지금 이게 지금 계속해서 진행형이기 때문에, 자, 사실상 지금 뭐 인텔하고도 뭐 TSMC가 협력을 해왔지만, 자, 물량이 사실상 제대로 안 나오고 수율이 안 나오면 이 거대 고객들도 결국에는 뭐 언제나 바라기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자, 한마디로 지금 뭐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이 와중에 뭐 삼성전자가 주가가 힘을 내지 못하고 못 올라가는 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메모리 빅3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지금 주가 랠리를 펼칠 수 있는 건 뭐 외부적인 요소만 어느 정도 안정궤도에만 들어선다면, 자, 역시 삼성전자의 핵심 확실한 성장 동력인 이 파운드리가 아마 그 가운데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메모리는 메모리 나름대로 삼성전자가 본격적인 궤도, 그리고 파운드리, 그리고 뭐 향후에 M&A, 자, 이 모든 게 물론 모바일도 있습니다. 모바일도 저는 올해 상당 부분 괜찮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뭐 본격적으로 뭐 불씨가 붙기 시작하면 여러분 지금까지 뭐 삼성전자 애태우고 애태우던 그 행보 랠리, 자, 조정 국면, 이 모든 건 씻은 듯이 다 보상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뭐 지금 TSMC 그 최첨단 공정이 3나노 공정에 차질을 빚는 거와, 그리고 뭐 최대 고객사인 TSMC 뭐 인텔이나 애플 얘네들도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생산 라인 자체를 상당 부분 지금 어떻게 보면 손해를 보는 거죠. 차질을 빚을 정도로 라인 변동까지도 감안해야 된다는 것, 상당히 삼성전자 쪽으로서는 상당한 대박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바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주가 또 그렇게 뭐 크게 신경 쓸 것까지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건 빨리 터널을, 이 어둠의 터널을 빨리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내일이면 다시 한번 또 멋진 날이 또 오지 않겠습니까? 자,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